자, 이번 시간은 부진정연대채무 보겠습니다. 부진정연대채무 성립도 우리 이제 앞에 나와 있는데, 우리 앞에 가면 쭉 어떤 경우에 부진정연대채무가 되는지, 연대채무가 되는지, 뭐 불가분채무가 되는지 쭉 써놨죠. 정리하는 거 한번 봐주시고요. 근데 이제 그 중에 유명한 게 공동불법행위예요. 공동불법행위에서 그렇고, 어, 손해배상 채무에서 주로 문제가 되는데, 그 다음에 이제 사용자 책임에서 그게, 어, 또 우리 법인의 불법행위 책임, 그리고 이행보조자 책임, 이런 데서 문제가 되죠. 그것들 주제 자체가 다 중요하기 때문에 어, 시험 문제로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게 다른 거 다 똑같은데 대외적 효력 요거 뭐 연대채무랑 똑같아요. 근데 일인에 관한 사유의 효력과 관련해서 이게 변대공상이 절대적 효력을 가진다는 거예요. 다른 것들은 아니야. 변대공상만 그래. 근데 사백십팔 조 이 항까지 유추적용 될 건 아니야. 그 사백십팔 조 이 항 조문을 써놨죠. 상계할 채권이 있는 연대채무자가 상계하지 아니한 때에는 그 채무자의 부담 부분에 한하여, 한하여 다른 연대채무자가 상계할 수 있다. 인데 그게 부진정 연대채무에서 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근데 부진정 연대채무에서 일부 변제를 했을 때 그 효과가 어떻게 되겠는가? 근데 다액 채무자가 일부 변제를 했을 때 어, 이때 그 소멸하는 것은 다액 채무자가 단독으로 채무를 부담하는 부분에 대해서만 그렇다는 것입니다. 네, 그 내용 이렇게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음 페이지 보시면 상계의 절대적 효력에 대해서 어, 우리 판례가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그동안에, 그동안에 상계가 절대적 효력이 있느냐 없느냐에 관해서 논란이 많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이천십 년도 이 판례가 나온 뒤에 딱 정리가 됐죠. 그래서 그걸 시험 문제로 낸 거고요. 근데 이제 우리 변대공상 말고 나머지는 다 상대적 효력이라는 거죠. 근데 상대적 효력이 있는 것들 이걸 다 외우는 건 의미가 없어요. 절대적 효력을 다 외웠기 때문에 그거로 끝입니다. 나머지는 다 상대적 효력. 근데 지문으로, 지문으로는 나오니까 아, 그걸 한번 쭉 읽어보실 필요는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대내적 효력과 관련해서 여기는 주관적 공동관계가 없기 때문에 구상관계가 본질이 아닌데, 우리 이제 사용자 책임에서는 구상권을 인정하잖아요. 근데 공동불법행위의 경우에 구상을 인정해봤다는 거예요. 네, 그 내용을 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사백이십육 조를 유추 적용할 수는 없어. 사백이십육 조가 뭐냐면 우리 사전과 사후 두 번의 통지를 하라는 것인데 부진정 연대채무에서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 공동불법행위에서 그 부담 부분이 있는데 이 부담 부분은 과실 정도에 따라 정해진다는 거예요. 근데 그 자기 부담 부분 이상을 변제했을 때 그때는 구상권 행사할 수 있게 된다. 요 얘기죠. 근데 구상권 행사할 수 있는데 그때 그 구상 채무는 어떻게 되느냐? 분할 채무가 된다는 거죠. 근데 공동불법행위자 측에 과실이 없어. 그럴 때는 부진정 연대관계가 된다. 이렇게 한다는 거죠. 요거 봐두시고 그 위에 판례와 관련해서 피용자가 제삼자와 공동불법행위를 저질렀을 때 이때 피용자와 사용자가 부진정연대 채무가 되고 어, 또 피용자와 제삼자는 공동불법행위로서 부진정연대관계, 사용자와 제삼자도 결국 부진정연대관계가 되기 때문에 사용자가 변제를 하고 나면 어, 이 피용자의 부담분을 초과해서 피해자에게 손해를 배상했을 때 제삼자한테 구상권 행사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내용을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부진정연대채무는 여기까지 하시고요. 내일 또 보증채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